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산과 엘지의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은 콜어빈으로 십칠 경기 칠 승 칠 패 방어율 사 점 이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십구일 에스에스지전으로 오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 칠 탈 삼진으로 호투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팔십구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여덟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약 오 점 일 이닝을 책임지는 모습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사로 출루 허용은 다소 있는 편이며 볼넷 마흔다섯 개 탈삼진 칠십삼 개로 제구도 조금씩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엘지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일 승 영 패 육 이닝 일 실점 방어율 일 점 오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지 선발은 에르난데스로 열두 경기 사 승 사 패 방어율 사 점 이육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십구일 롯데전으로 육 이닝 삼 실점하며 큐에스로 호투하였지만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오십칠 이닝을 소화하며 여섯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사 점 이 이닝을 책임지는 모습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이로 상대 타자 출루 억제에 준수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으며 볼넷 열여덟 개 탈삼진 예순 개로 제구력과 탈삼진 능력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올 시즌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영 승 영 패 사 이닝 사 실점 방어율 구 점 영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지가 단 일 회의 빅이닝으로 승리를 잡으면 기아를 스윕을 잡은 반면 두산은 연장까지 가는 혈투를 벌였지만 승부를 짓지 못하였습니다. 특히 오늘 엘지가 불펜을 단 세 명만을 등판시키며 승리를 확정지은 반면 두산은 일곱 명의 불펜이 투입된 경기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두 선발의 대결입니다. 특히 두 팀 모두 잠실을 홈으로 사용하는 팀으로 원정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콜어빈은 잠실에서 열 경기 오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이구를 기록하고 있고 에르난데스는 일곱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팔육으로 두 선발 모두 잠실에서 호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은 선발의 대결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투수 친화구장인 잠실에서 저득점 경기 흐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두 번째는 롯데와 기아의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은 데이비슨으로 십구 경기 팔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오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십구일 엘지전으로 오 이닝 오 피안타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백칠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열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구로 출루 허용은 다소 있는 편이며 볼넷 마흔세 개 탈삼진 백육 개로 제구력과 탈삼진 능력은 준수한 편입니다. 올 시즌 기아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승 일 패 십일 점 이 이닝 오 실점 방어율 삼 점 팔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아 선발은 김건국으로 열네 경기 영 승 일 패 방어율 육 점 칠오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육일 롯데전으로 이 점 일 이닝 칠 피안타 삼 실점으로 부진하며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이십사 이닝을 던졌으며 퀄리티 스타트는 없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삼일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칠일로 출루 허용이 많고 안정감이 떨어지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넷은 열 개 탈삼진은 열아홉 개로 제구력은 역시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롯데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일 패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 방어율 육 점 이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보아의 칠 이닝 무실점 무결점 투구를 위닝 시리즈를 확정지은 롯데와 엘지에게 스윕을 당한 기아의 대결입니다. 롯데가 칠 안타 사 득점으로 좋지 않는 타격감을 보였지만 마운드의 힘으로 위닝 시리즈를 확정지었고 기아는 사 안타 무득점으로 홈에서 스윕을 당하며 분위기가 한층 가라앉은 모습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롯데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김건국은 전체적으로 데이비슨에 비해 이닝 소화율, 출루 억제율 등 거의 모든 지표에서 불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의 불펜이 계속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 롯데의 최근 불펜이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의 타선이 타격이 조금 떨어진 모습이나 김건국에게 충분히 득점을 내며 데이비슨을 지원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선발과 불펜에서 안정을 보이는 롯데의 승리가 가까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추천픽은 롯데 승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엔씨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엔씨 선발은 이준혁으로 열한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팔 점 팔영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이십일 케이아이에이전으로 영 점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십오 점 일 이닝을 던졌고 퀄리티 스타트는 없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삼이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삼으로 출루 허용이 많은 편이며 볼넷 두 개 탈삼진 열한 개로 제구는 안정적이나 전체적인 피안타 및 실점 억제 능력은 매우 낮은 편입니다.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일 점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키움 선발은 박주성으로 열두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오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육일 한화전으로 육 이닝 사 피안타 삼 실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했으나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삼십구 이닝을 던지며 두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삼 점 삼 이닝 수준으로 긴 이닝 소화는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칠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육으로 출루 허용이 다소 있으며 볼넷 열한 개 탈삼진 스무 개로 제구력과 구위는 평균적인 수준입니다. 올 시즌 엔씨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입니다. 케이티에게 스윕을 당한 엔씨와 루징 시리즈를 기록한 키움의 대결입니다. 엔씨가 팔 안타 사 득점으로 끝까지 추격하는 모습을 보인 반면 키움은 단 이 안타로 롯데 마운드에 완전히 막힌 모습을 보여주며 힘없는 패배를 기록한 오늘입니다. 내일 선발은 키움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박주성이 유월 십구일 이후로 선발로 등판하면서 생각보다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경기 동안 십칠 이닝을 던지며 육 실점으로 선발로서 좋은 활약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불펜에서 던졌을 때보다 방어율이 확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장타율이 조금 높긴 하지만 이준혁보다는 이닝 소화율이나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타격감이 떨어졌고 불안한 불펜에서 승리를 지켜줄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엔씨와의 맞대결에서 원정 득점이 현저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일, 이 점 차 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프랜승이 안정적인 선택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키움 프랜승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은 헤이수스로 열여덟 경기 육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칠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십구일 한화전으로 삼 이닝 구 피안타 오 실점으로 크게 무너졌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구십구 이닝을 소화하며 아홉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을 던지는 모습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이로 출루 허용은 다소 있는 편이며 볼넷 스물여덟 개 탈삼진 백사 개로 제구와 구위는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올 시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영 승 일 패 육 이닝 사 실점 이 자책 방어율 삼 점 육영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 선발은 양창섭으로 십칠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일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이십일 키움전으로 영 점 이 이닝 무실점 이탈 삼진으로 좋은 구위를 보여줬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이십팔 이닝을 던졌으며 퀄리티 스타트는 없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삼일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사로 출루 허용이 많은 편이며 볼넷 아홉 개 탈삼진 스무 개로 제구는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전체적으로 피안타가 많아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케이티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이닝 무실점 방어율 영 점 영영으로 불펜으로만 등판하였습니다. 케이티는 스윕을, 삼성은 위닝 시리즈를 확정지으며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는 두 팀의 대결입니다.
특히 두 팀은 오, 육 위로 안착하며 상위권 싸움을 벌이고 있고 단 일 경기로 중요한 시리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티가 십일 안타 오 득점으로 특히 안현민이 엔씨전에서 큰 활약을 보여주었으며 삼성은 칠 안타 일 득점으로 첫 두 경기보다 타격감이 조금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케이티의 우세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양창섭은 주로 불펜으로 등판하였던 선수로 선발은 단 세 경기에만 등판하였습니다. 오 이닝 소화가 단 일 회로 이닝 소화율이나 피안타율이 모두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반면 헤이수스는 최근 경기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언제든지 큐에스 이상을 해줄 수 있는 선수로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타격 역시 안현민이 최근 중심을 잡아주며 뜨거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케이티 타선입니다. 따라서 내일 선발에서 앞서고 있고 타격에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은 케이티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케이티 승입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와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은 와이스로 아홉 경기 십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사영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십구일 케이티전으로 삼 이닝 칠 피안타 오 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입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백십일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열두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이닝을 책임지는 안정적인 선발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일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칠로 매우 뛰어난 출루 억제 능력을 보이며 볼넷 이십팔, 탈삼진 백삼십일 개로 제구력과 구위 모두 준수한 모습입니다. 올 시즌 에스에스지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승 일 패 십일 이닝 육 실점 방어율 사 점 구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은 앤더슨으로 십구 경기 육 승 오 패 방어율 이 점 삼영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십구일 두산전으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다소 흔들리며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백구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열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약 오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초반에 비해 이닝 소화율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일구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영으로 출루 억제 능력이 매우 뛰어나며 볼넷 서른두 개 탈삼진 백육십 개로 압도적인 탈삼진 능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이 패 십 점 이 이닝 오 실점 방어율 삼 점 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승 일 무 일 패로 승부를 내지 못한 한화와 오늘 마운드의 힘으로 스윕을 면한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 한화가 십사 안타 사 득점으로 타격감이 전체적으로 좋은 느낌을 보였지만 시리즈 세 경기 동안 단 팔 득점이었고 에스에스지는 오늘 삼 득점을 포함해서 세 경기 동안 칠 득점으로 득점 비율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두 팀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에스에스지가 조금 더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투수 전체적인 지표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두 선발이지만 맞대결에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앤더슨입니다. 하지만 그 차이가 에스에스지의 확실한 우세로 보기 어려우며 가장 큰 문제가 두 팀 모두 득점을 시리즈 동안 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화가 타격감은 조금 더 좋아 보이나 득점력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내일 언제든지 호투가 가능한 선발의 대결과 득점력이 떨어진 두 팀의 대결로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